하, 말은 떵떵거리면서 하긴 했지만 철통보안으로 이름난 마녀왕국에 혼자 잠입할 자신이 없는 겁니다. 음... 아, 이거 참 함께할 동료라도 구해야 하는 걸까요? 수인 동료라. 저와 뜻을 함께할 이들이 청령 이 수인 마을에 존재하긴 할까요? 어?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목소리입니다. 무슨 얘기를 저렇게 재밌게 하는 겁니까? 어, 호미의 뒷담화를 신나게 주고받고 있군요. 그리고 간만에 신나게 깽판 칠 만한 일이 없는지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깽판이라. 이거 기회일지도 모르는 겁니다. 좀 더 가까이 붙어서 본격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동! 샤샤샷!
대장, 그래서 그 깽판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있는 것이냐?
있겠냐? 그냥 시원하게 코미네 집을 통째로 날려버리자고!
날아가는 게 코미네 집이 될지 우리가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것이다. 누가 봐도 우리가 한 짓이면 절대 안 되는 것이다. 은밀하고 위대한 장난을 치는 것! 그게 이번 작전의 핵심 포인트인 것이다.
가벼운 장난이라면 난 아무거나 다 좋아. <laughs>
은밀하고 위대한 장난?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우선 작전 장소를 평소와는 다른 곳으로 선정해야 하는 것이다. 흔적만 남기지 않는다면 용의선상에 우리가 오르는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마을 놀러 가는 거야? 난 좋아.
수집한 정보를 정리해보자면 저 흰머리 수인과 나머지 녀석들은 사료스탕스라는 유파의 수인들이고 깽판 작전 회의를 진행 중이며 호미에게 상당한 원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의외로 손쉽게 일이 풀릴 수도 있겠습니다. 유파에 가입해서 동료들에게 비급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풀어주기만 하면 제가 원하는 대로 일이 흘러가는 그림이 그려지는 것입니다. 유후후! 이상 고민할 필요는 없겠지요. 자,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으아! 넌 누구인 것이냐?
뭐야? 할망구의 새로운 앞잡이냐?
아닙니다. 사료스탕스 유파 여러분께 급히 전할 말이 있어서 온 것입니다. 여러분, 마녀왕국에 위치한 전설의 도서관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어, 도서관이라면 코미가 이전에 말했던 그곳인가?
알고 있는 것이다. 묻는 이유가 무엇이냐?
요호! 그곳의 존재에 대해 알고 계신다면 이야기가 더욱 빠르겠군요. 어젯밤 그곳에 아주 값비싼 전설의 비급이 한 권 들어왔다고 합니다. 나야 바로 극이묵령 참주 혼원 비급이라는 책이지요.
B급? A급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닙니다. 비급은 쉽게 말해 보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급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다는 것이냐?
저는 그 비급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료스탕스 여러분들은 깽판을 칠 명분이 필요하시지요. 그리하여 저 모모, 저희의 결핍을 동시에 채울 수 있는 작전을 하나 제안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 뭐라는 거야? 너 자신 없으니까 말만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대장, 저 녀석이 우리 사려스탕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다.
뭐? 우리 돈?
네! 우리 함께 도서관에 잠입하여 그 비급을 슬쩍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무척 재밌을 겁니다.
보물이 책이라면서? 먹을 게 아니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그 책을 모나티엄에 갖다 팔면 사료 백 개는 좋게 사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사, 사료가 백 개?
흥! 부탁치고는 보상이 이상하게 좋은 것이다. 대장, 더 이상 들을 가치도 없는 것이다. 분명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료 발린 말로 우릴 이용해 먹으려는 수작일 것.
난 괜찮은 것 같은데? 모모, 이 제안을 받아들이겠다! 너 사료스탕스의 수습대원이 되라! 적당히 당근!
오, 정말입니까?
아야, 뭐라는 거냐 대장? 뭘 잘못 먹은 것이냐?
음, 그래, 거기인 것이다.
우와! 사료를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면 나도 찬성이야!
팽이 너 맞아! 음? 대장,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것이다. 유구한 역사를 지닌 우리 사료스탕스에 어디서 굴러먹은지도 모를 근본 없는 수인을 가입시키겠다니 말도 안 되는 것이다. 대장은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뺀다는 말도 못 들어본 것이냐?
루파! 그냥 내가 한다면 하는 거야! 나도 다 생각이 있다고!
머리를 쓸 때는 한 치 앞만 내다보면 안 되는 것이다. 내가 있는데 왜 쓰지도 않던 머리를 쓰려고 하는 것이냐?
야, 나도 머리란 걸 달고 있거든. 네 머리만 머리냐? 아, 내 말에 도달지 마. 사료스탕스의 대장은 나야. 머리 좀 쓴다고 착각하는 모양인데 결국 모든 결정권은 나에게 있다고.
대장, 정말 그렇게 나오는 것이냐?
언제까지 쑥덕거리시는 겁니까? 절 따돌리지 마십시오!
어이, 수습! 너 이름이 뭐라고 했지?
저 말입니까? 수인마을 유일무이 최강 닌자 모모라고 합니다. 아참, 수습이라도 유파에 가입하였으니 당신은 이제부터 나의 당주입니다. 나의 당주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오, 당주? 왠지 세 보이고 나쁘지 않은데? 음, 그래, 수습! 앞으로 이 당주 티그님을 잘 보좌하도록 하여라! 여기에 있는 베니와 루프랑도 친하게 지내도록!
예, 명심, 또 명심하겠습니다.
저, 대장?
어? 루프 녀석은 어디 갔어?
방금 집에 갔어. 대장이랑 이제 안 놀 거래. 단단히 삐진 것 같던데 안 따라가 봐도 되는 거야?
으, 속 좁은 소인배 같으니라고. 아, 됐어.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심심하다고 다시 슬금슬금 올 테니까.
오, 나라도 루포를 달래러 가야 하나? 음, 이번엔 대장이 너무한 것 같은데. 음,
아, 부하라곤 물러터진 자식들 뿐이군. 그냥 냅두라고! 적당히... 어, 머리를 많이 썼더니 배가 고프네. 수습, 너 먹을 것 좀 없냐?
꿀단지에 넣어다니는 꽃꿀은 좀 있는데 드셔보시렵니까?
꽃, 꿀, 맛있겠다.
베니사형, 같이 드셔도 좋습니다.
어, 어? 나 말이야? 나도 주는 거야?
동료끼리 이 정도는 당연한 겁니다. 마음껏 드셔도 좋습니다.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모모, 생각보다 좋은 친구일지도 모르겠는데.
좋았어! 이것만 먹고 본격적으로 작전에 대해 이야기해보자고! 모두 나를 따르라! <laughs>